Mesh smooth는 장력을 세그먼트가 있는 곳과 없는 곳을 골고루 해주셔야지만 장력이 제대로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실린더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세그먼트가 있는데 지금 여기 세그먼트가 여기 위에 뚜껑에는 없게 되죠. 없게 되면 mesh smooth를 줬을 경우 윗부분이 이렇게 다 깨집니다. 이렇게 깨지죠. 이 깨지는 걸 없애주려면 실린더 같은 경우는 세그먼트가 있어서 노는 vertex가 없어야 돼요. 이 노는 vertex가 cap segment 이렇게 주게 되면 노는 vertex가 없기 때문에 mesh smooth를 똑같이 줘도 이렇게 깨지는 일이 없죠. 지금 질문하신 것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rectangle에다가 그냥 뭐 bevel profile 같은 거 준 것 같은데 저런 식으로 모델링을 하시면 당연히 노는 vertex가 있으니까 깨지는 거예요. 박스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케이스죠. 그러니까 세그먼트를 생겨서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본인 모델링 하신 건 보시면 강제적으로 지금 여기 세그먼트가 없는 케이스죠. 이렇게 없다면, 네? 당연히 여기 vertex가 지금 놀고 있으니까 깨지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모델링 하신 거는 이런 거하고 똑같은 경우에 지금 세그먼트가 여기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모델링 하는 거는 모델링 하는 방식 자체가 틀린 거예요. 이거는 지금 mesh smooth를 주게 되면 당연히 깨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안 깨지게 하려면 노는 vertex가 없게 해줘야 되는데 노는 vertex가 없게 해주는 거는 이거는 쉬워요. 사각형이니까. 근데 지금 현재 질문하신 것 같은 경우 이런 bevel profile 같은 경우로 만든 이런 거는 이 vertex를 연결해 줄 곳이 없죠. 그래서 이거는 mesh smooth를 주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린 게 mesh smooth를 위한 모델링과 mesh smooth를 주지 않는 모델링은 시작부터 다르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컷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엣지에 보시면 컷이 있어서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니까 네, 뭐 스냅을 걸고 Alt X 눌러서 저쪽이 투명하게 보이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컷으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얘도 이렇게 컷으로, 그리고 이쪽도 지금 컷으로 이렇게. 근데 지금 말씀해주신 bevel profile 같은 경우는 컷으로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이렇게 해야지만, 자, Alt X 다시 눌러서 이렇게 해야지만 mesh smooth를 줘도 안 깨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bevel profile식으로 저렇게 강제로 한 거는 사실 힘들어요. 근데 이제 꼼수로 물론 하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방법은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뭐 좋은 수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꼼수인데요. 지금 사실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 지금 vertex를 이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닌데 꼼수로 자, 박스 하나를 이렇게 조그만하게 그린 다음에 스냅은 끄고요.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그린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compound object 가서 boolean을 줍니다. 그리고 합치는 걸로 여기 보시면 union으로 합치는 걸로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 boolean이 됐죠? 합쳐졌죠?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advanced 옵션에 보시면 여기 make quad를 만드는 이게 있어요. 이걸 선택하시면 이렇게 세그먼트가 생기죠. 네. 그래서 이걸로 이 숫자를 조정해서 세그먼트 개수를 조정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meshsmooth 줘야 되니까 editable poly로 바꾸신 다음에 예, 얘는 이제 필요 없는 애니까 날리고요. 예, 이거는 이제 세그먼트가 저절로 생겼죠. 이렇게 저절로 생겼으니까 이제 mesh smooth를 줘도 깨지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꼼수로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bevel profile 준 거를 이런 식으로 하시면 깨지지 않고 할 수가 있습니다.